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십오 분 한 여성이 캘리포니아주의 리버사이드 병원 응급실로 실려온다. 그녀는 제대로 호흡도 못하는 상태였고 심장은 빠르게 뛰었으며 혈압은 곤두박질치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글로리아 라미레즈. 그녀는 두 명의 자녀가 있는 서른한 살의 평범한 여성이었다. 또 그녀는 이미 육 주 전에 자궁경부암을 선고받은 상태였다. 간호사들은 그녀의 호흡과 심박수를 진정시키기 위해 몇 가지 진정제를 주사했지만 약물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의사와 간호사들은 제세동기의 사용과 함께 자세한 원인 파악을 위해 혈액을 채취했는데 그날의 사건은 이때부터 시작된다. 제세동기 사용을 위해 그녀의 겉옷을 걷어 올렸을 때 간호사가 그녀의 몸에 기름진 광채가 반짝거리고 있는 것을 보았으며 입에서는 과일 냄새와 마늘 냄새가 섞인 오묘한 냄새가 나고 있었다. 혈액 검사를 위해 환자의 팔에 바늘을 꽂은 간호사 수잔 케인은 순간적으로 이상한 냄새를 맡고 동료들에게 누가 암모니아가 담긴 실험병을 열었냐고 묻게 된다. 그리고 방금 채취한 혈액 속에서는 누런색의 결정체가 발견되는데 그녀는 방금 채취한 혈액 속에 결정체가 있는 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고 곧이어 응급실 전체로 이상한 암모니아 냄새가 퍼졌고 그녀의 주위에 있던 의료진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응급실 직원 서른일곱 명 중 그날 수술실에 있던 의사, 간호사를 비롯하여 총 스물세 명의 병원 직원들이 고통을 호소했고 그들 중 다섯 명은 입원까지 하게 된다. 그리고 이들은 졸도에서부터 호흡곤란, 메스꺼움, 경련, 그리고 일시적인 마비까지 상당히 다양한 증상을 호소했는데 병원 직원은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깨닫고 모든 응급실 환자들을 주차장으로 대피시키는 상황에까지 이른다. 갑자기 독가스가 살포된 것 같은 이상한 상황. 응급 환자였던 글로리아 라미레즈는 의료진들이 의식을 잃는 바람에 약 삼십오 분 후 사망하게 된다. 그리고 의사 줄리 골친스키는 이 주간 중환자실에 입원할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는데 무호흡, 간염, 췌장염, 무혈관 괴사에 걸렸고 몇 달 뒤에는 다리의 마비까지 오기 시작했다. 스물세 명에 달하는 병원 직원들이 한꺼번에 고통을 호소했기 때문에 새로운 바이러스의 출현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엄습하게 되었고 결국 수술실 내에 유독가스나 독소 또는 기타 이물질의 징후가 있었는지를 조사하기 위한 특별팀이 구성된다.
그러나 약 한 달여간의 조사에도 특별팀은 의료진이 기절한 이유에 대한 명확한 원인을 발견하지 못했고 수술 과정 중 라미레즈의 몸에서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다는 간호사들의 증언에 따라 특별팀은 해당 병원이 아닌 라미레즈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한다. 이 미스테리한 사건이 널리 알려지고 난 후 언론에서는 라미레즈를 독의 여인이라 부르기 시작한다. 보건 당국이 라미레즈를 부검하는 동안 미국 언론들은 사건의 원인을 추측하며 악취의 정체에 대한 여러가지 가설을 내놓기 시작하는데 가장 많았던 추측은 두 가지로 압축된다. 첫 번째 가설은 병원 내 약품들에 의한 독가스 발생이고 두 번째 가설은 외부인에 의한 독가스 테러이다. 하지만 이 두 가지 가설은 보건 당국과 경찰이 병원을 조사한 결과 아무런 증거를 발견할 수 없다며 무시되어 버렸다. 그리고 곧바로 당시 라미레즈의 혈액을 채취한 담당 의료진이 또 다른 가설을 제시한다. 어떤 바이러스나 원인으로 인해서 혈액 속에서 독가스가 발생했다는 것인데 담당 의료진이 혈액을 채취하고 결정체를 발견함과 동시에 냄새가 퍼지기 시작했다며 혈액 속 결정체가 그 냄새의 원인이며 독가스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보건당국은 혈액 속 결정체를 조사했지만 아무런 독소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오히려 당시 의료진들의 집단 히스테리라는 결론을 내놓았다. 이제 남은 단서는 라미레즈의 시신. 글로리아 라미레즈의 시신은 알루미늄관으로 밀봉해 보건당국으로 이송되었는데 부검 의사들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판단 때문에 보호복을 입고 밀폐된 수술실에서 부검을 시작했다. 하지만 그녀의 혈액과 신체 조직, 심지어 시체를 담아놨던 바디백에 있는 공기까지 모두 조사했으나 거기에선 어떤 독성 물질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리고 결국 그녀의 사인은 자궁경부암 말기에 따른 신부전으로 인한 사망으로 결정이 된다. 많은 언론과 사람들은 그 발표를 믿지 않았으며 당시 리버사이드 병원 역시 그 주장을 믿지 않았다. 병원 관계자들은 자체적으로 다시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필요한 자료들을 보건 당국에 요청했다. 당시 병원 측에서는 라미레즈 시신을 부검한 자료, 혈액 샘플과 당시 채취한 주사기 등 여러가지 자료들을 요청했지만 어쩐 일인지 모두 폐기했다며 거절당한다. 심지어 라미레즈 가족들의 시신 반환 요구조차 거부해버렸는데 그녀의 가족들은 두 달이 지난 후에야 시신을 돌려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보관되어 있던 냉동고의 결함으로 인해 시신은 심하게 부패되어 있는 상태였다. 가족 측에서 부검을 진행했지만 부패가 너무 심한 상태였으며 심지어는 심장이 없었고 다른 장기들은 배설물에 오염되어 있어 정확한 사인을 확인할 수가 없었다. 결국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데 캘리포니아 북부에 있는 로렌스 리버모어 국립연구소에 정밀 감정의뢰가 들어가게 된다. 그리고 그녀의 몸속에서 티간과 타이레놀, 그리고 리도카인과 코데인이 발견된다. 메스꺼움을 느낄 때 먹는 약인 티간은 신체에서 아민으로 분해가 되는데 이 아민이 암모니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당시 수술실에서 발생했던 암모니아 냄새가 이것으로부터 발생한 것이 아니었나 의심하게 했다. 하지만 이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쓰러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그리고 그녀의 혈액 및 조직에서 특이한 것이 발견된다. 그녀의 몸속에 다량의 디메틸설폰이 있었던 것. 디메틸설폰은 특정 물질을 분해할 때 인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지만 라미레즈의 신체에는 그보다도 훨씬 많은 양이 들어있었던 것이다. 특이할 만한 발견이었지만 이 디메틸설폰도 사람을 쓰러뜨릴 만큼의 독성 물질은 아니었는데 얼마 후 의문투성이의 조사 과정을 지켜본 패트릭 그랜트 박사는 독자적인 연구에 돌입한다. 그녀의 몸에서 나온 성분을 분석해보기로 한 그는 연구를 통해 엄청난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녀가 암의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 디엠에스오라고 불리는 디메틸 설폭사이드를 진통제로 사용했고 그것이 어떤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서 유독한 신경가스로 바뀌었다는 것이다. 젤 형태의 바르는 디엠에스오는 마늘 같은 냄새가 나고 그녀의 몸에 발라져 있던 기름도 이것으로 설명이 된다. 디엠에스오는 현재도 출시가 되고 있는 제품이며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모두 안전하지만 아주 오래전에 판매되었던 디엠에스오 크림은 독성물질로 분류가 되어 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사람들은 디엠에스오를 바르면 통증이 완화될 뿐만 아니라 불안 증세도 줄일 수 있다고 믿었으며 운동선수들은 피부에 디엠에스오 크림을 발라 근육 통증 완화에 사용하기도 했다. 그러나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 디엠에스오가 시력을 손상시킬 수 있고 그 외에도 많은 유해 물질이 크림에 함유되어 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면서 특정 제형을 제외하고는 사용이 제한되었다. 그가 제시한 디엠에스오가 신경가스로 변하는 과정은 이렇다. 당시 그녀는 자궁경부암 말기로 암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디엠에스오를 사용했다. 하지만 신장의 문제로 디엠에스오가 몸에 축적되어 있었고 산소 호흡기로 산소가 공급되자 산소 원자가 하나 더 결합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 디메틸 설폰으로 바뀌게 된다. 그리고 혈액 속에 있던 디메틸 설폰이 혈액 채취 후 온도가 낮아져 결정체로 나타났다는 것이다. 이것으로 혈액 속에 있던 결정체도 설명이 가능해진다. 하지만 디엠에스오와 마찬가지로 디메틸 설폰 또한 독성 물질은 아닌데 여기서 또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 제세동기의 전기 자극으로 인해 체내에 있던 디메틸설폰에 산소 원자 두 개가 더 결합되어 신경가스인 디메틸황산이 생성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라미레즈의 호흡을 통해서 외부로 퍼졌다는 것이다. 이후 디메틸 황산은 흔적 없이 증발해 아무것도 검출되지 않았다고 주장한다. 디메틸 황산은 전쟁에서 화학무기로 실험되었던 독성 신경가스인데 사람의 눈, 폐, 입에 있는 세포를 파괴하며 이 증기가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경련과 정신착란, 그리고 마비를 일으킨다. 그리고 이것은 그날 밤 스물세 명의 직원들이 겪었던 증상 중 메스꺼움을 제외한 대부분의 증상과 일치한다. 하지만 이 모든 이론은 추측에 근거한 것으로 디엠에스오가 디메틸 설폰으로 변하는 것은 설명할 수 있지만 디메틸 설폰이 디메틸 황산으로 변하는 과정은 알려져 있지 않다. 수술실의 낮은 온도와 제세동기로 인한 전기 충격이 어떻게든 화학물질의 변화를 일으켰다고 주장하지만 이 이론에는 근거가 없다. 디메틸 설폰이 디메틸 황산으로 전환되는 현상이 관찰된 적이 없기 때문이다. 또 라미레즈가 디엠에스오를 사용했다는 증거는 없으며 그녀의 가족들도 그녀가 디엠에스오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연구소는 이 연구 결과가 가장 유력한 원인이라고 주장했지만 많은 과학자들이 디엠에스오가 디메틸 황산으로 바뀐다는 것은 화학적으로 불가능한 것이라고 반박했다. 또한 그들은 병원 직원들의 증상이 디메틸 황산 중독의 증상과 일치하지 않는다고 말한다. 디메틸 황산에 노출되면 몇 시간에 걸쳐 그 증상이 나타나지만 의료진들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고 또 디메틸 황산에 노출되면 눈물이 나는 반응이 있어야 하지만 의료진들 중 그 누구도 눈물을 보인 사람은 없었다. 디엠에스오 가설은 가장 그럴듯하지만 여전히 모든 것을 설명해주지는 못한다. 라미레즈의 죽음을 둘러싼 기괴한 사건은 현재까지도 의학적 미스테리로 남아있다. 미스테리로 남아있는 리버사이드 병원 사건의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과연 라미레즈를 사망시키고 스물세 명의 사람들을 기절시킨 정체불명의 암모니아 냄새는 무엇이었을까?